네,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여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빠르고 손쉽게 교차 편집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로젝트 먼저 만들게요. 자, welcome 창에서 자, New Project 눌러서 자, 이 프로젝트가 저장되는 경로 브라우저를 눌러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자, 프로젝트의 이름은 샘플이라고 짓겠습니다. 자, 저는 샘플이란 이름이 있으므로 그대로 덮어쓰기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시퀀스는 기본 에이치디 사이즈인 일이팔공 칠이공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이 세팅을 만들고 싶으시면 저의 강좌 첫 번째 강좌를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퀀스의 네이밍도 지워주시고, 자, 오케이 눌러서 프리미어 프로를 실행합니다. 자, 교차 편집을 하기 위해서 어, 소스 모니터라고 되어 있는 인터페이스를 활용을 해서 어, 빠르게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프로젝트 패널에 영상 소스를 가지고 와야 되겠죠? 자, 프로젝트 패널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서 자, 화면 소, 그 소스를 두 개를 가지고 옵니다. 자, 어떤 식으로 교차 편집을 하고 싶냐면요. 어, 이 강아지 영상에 이 강아지 영상에 이 샐러드 비비는 영상을 중간중간에 삽입을 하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 강아지 영상을 제가 타임라인에 먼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아지 영상이 그 내가 만든 타임라인 그 시퀀스와 세팅이 다르기 때문에 창이 뜨죠? Change sequence는 영상 그 포맷만큼 사이즈나 뭐 이런 세팅만큼 시퀀스를 바꿔주겠다는 거고, 킵은 내가 만든 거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유지를 하고요. 자, 이 강아지 영상이 조금 더 크기 때문에 화면에 이 소스에 마우스 클릭, Scale to Frame Size를 눌러서 딱 맞게 사이즈를 조정을 했습니다. 자, 이 강아지 영상에서 어, 제가 이 삼 초 때 강아지가 이렇게 얼굴을 돌리고 있는 이때 이 샐러드 영상 요거를 넣고 싶어요. 이렇게 수저로 비비고 들어가고 있는 요 타임을 넣고 싶습니다. 시간을 좀 정해볼까요? 강아지 영상에서 이 삼 초 때, 삼 초 때에, 삼 초 때에 이 소스가 들어가는 요 타임을 일 초가량 넣고 싶다고 했을 때 저희가 아는 상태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 타임라인에 삼 초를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소스 들어가는 숟가락이 들어가는 요 부분, 요 부분을 또 잘라서 일 초 뒤, 일 초 이렇게 클립을 만들어주고 여기에 얘를 뒤로 밀어서 이 일 초 클립을 가지고 오고 ripple delete 하는 걸로 내가 원하는 교차 편집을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지금은 그 소스가 두 개밖에 안 돼서 얼마든지 타임라인 안에서 할 수 있지만 소스가 많게 되면 타임라인에서 어, 이 트랙에서 계속 여기 바로 붙여가면서 작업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소스 모니터라는 걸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소스 모니터는 이쪽에 Effect Control Panel 왼쪽에 보시면 소스 모니터라고 있습니다. 여기 소스 모니터는 일종의 그 내가 보조로 쓰는 컴퓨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보조 컴퓨터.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그 샐러드 영상에 일 초가량을 편집을 한 다음에 요 메인 트랙으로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 맞춰서 가지고 올 수가 있어요. 자, 소스 모니터로 이 샐러드 영상을 옮기고 싶다면 두 가지 방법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소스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 소스 모니터로 드래그 드랍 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요 파일을 선택한 상태에서 더블 클릭 하셔도 바로 이 소스 모니터로 들어가집니다. 자, 지금 제가 샐러드랑 강아지 두 개 다 일단 넣어 놨기 때문에 이 상단에 소스 쪽에 세모를 열어서 보시면 샐러드랑 강아지 두 개 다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근데 저는 샐러드를 넣어야 되니까 샐러드로 자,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말씀드렸다시피 강아지가 고개를 돌리는 삼 초 때 이 샐러드 그 숟가락을 넣는 그 샷을 넣어야 되니까 일단 인디케이터를, 어, 삼 초대로 이동을 시켜주시고요. 삼 초대로 이동을 시켜주시고 삼 초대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시고요. 자, 샐러드에 이 숟가락이 이렇게 들어가는 여기 일 초 십이 프레임부터 한 일 초가량을 삼 초대에 넣기 위해서 자, 일단 일 초 십이 프레임으로 인디케이터를 이렇게 옮겨놨어요. 이렇게 옮겼습니다. 혹은 이 타임 코드에서 클릭해서 일 초 십이 프레임 이렇게 적어주셔도 좋고요. 어, 그래서 인디케이터를 이렇게 이동을 시켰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일 초가량을 먼저 소스 모니터에서 편집을 하기 위해서 하단에 있는 Mark In과 Mark Out 단축키 I와 O를 이용을 해서 편집을 합니다. 자, 숟가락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일 초 십이 프레임이 편집점의 in점이 되고요. 그리고 숟가락을 다 넣은 이 부분을 편집점의 아웃점이라고 잡고 in점과 아웃점을 찍어줍니다. 자, 일 초 십이 프레임에 요 mark in이나 단축키 I를 눌러서 in점을 이렇게 찍어주고요. 그리고 숟가락이 들어가는 요 타임, 요 타임, 자, 이 초 칠 프레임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 타임에 마크 아웃이나 혹은 단축키 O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은 요렇게 내가 원하는 구간이 편집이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기 사이에다가 갖다 놔야 되겠죠? 근데, 어, 나는 그냥 손쉽게 그냥 편하게 갖고 오고 싶다. 그러면은 단순하게 이 화면에다가 마우스 오버 클릭 그리고 타임라인으로 드래그 드랍 하면은 이렇게 원하는 편집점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저희가 원하는 건, 원하는 건 삼 초대 정확히 넣어야 되기 때문에 마우스 드래그 drop을 해서 가지고 오는 건 조금 맞지가 않죠. 그래서 이 트랙에 타임 그 인디케이터가 있는 지점에 정확히 넣어주는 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하나는 이쪽에 insert라고 되어 있는 키고요. 하나는 이쪽에 overwrite라고 하는 키입니다. 자, insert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을 해볼게요. 자, 클릭을 해주시면, 자, 지금 보이시죠? 자, 뒷부분을 조금 유의를 해주시고, 자, 삼 초, 이 러닝 타임이 총 십사 초 이십일 프레임인데, 제가 여기를 insert를 이용해서 넣게 되면 전체적으로 러닝 타임이 뒤로 밀리면서 안으로 쑤셔 넣게 되죠. 자, insert라고 하는 방식은 이 인디케이터 있는 지점에 내가 소스 모니터에서 편집한 인아웃점 지점을 넣되 이 인디케이터 뒤에 있는 소스들을 전부 살리면서, 즉 뒤로 밀리면서 안으로 넣어주는 기능이 insert 기능입니다. 자, 그래서 insert를 이용을 하면 전체적인 러닝 타임, 즉 알티가 변하게 되죠. 자, 오른쪽에 있는 overwrite를 누르게 되면, 잘 보시면, 자, overwrite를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덮어쓰기 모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덮어쓰기 모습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원래 강아지가 이렇게 삼 초 뒤에 이렇게 되는 고개를 살짝 돌리는 요 타임이 있어야 되는데, overwrite를 이용을 해서 넣게 되면, 넣게 되면 이 부분이 덮어쓰기가 되면서 바로 강아지가 정면이 이렇게 있는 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overwrite는 타임라인 그 트랙의 인디케이터 있는 지점에 넣되 뒷부분을 살리지 않고 덮어 쓰면서 넣는 방식이 overwrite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이 <clears throat> 편집한 그 지점을 교차로 넣기 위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겠죠. 자, 하나는 이 소스 모니터에서 mark in과 mark out을 통해서 인아웃점을 잡은 후에 화면 위에 마우스 오버 클릭, 드래그 drop해서 단순하게 가지고 오는 방법. 두 번째로는 insert를 이용을 해서 뒤에 있는 소스를 전부 살리면서 쑤셔 넣는 방법, 마지막 overwrite를 이용해서 덮어 써서 넣는 방법 해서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을 이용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손쉽게 교차 편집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소스 모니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